휴대전화 한 통이면 즉시 대출해드립니다. 이런 TV 광고 요즘 많이 보시죠? 그런데 이 광고를 보시고 과연 본인 인증은 철저히 이루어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 최근 다른 사람의 휴대전화를 도용을 해서 이러한 간편대출을 악용한 사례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피해자를 통해 구체적인 사례를 직접 들어봅니다. 피해자인 심정우 씨를 연결하죠. 심정우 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그 피해자의 지인이 선생님 몰래 휴대전화 본인 인증으로 대출을 받은 건데, 자, 피해 액수는 얼마 정도 됐나요?
액수는 200만 원이고요.
예.
이게 핸드폰 대출로 총 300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개인 인증을 하는데 그 본인 명의 휴대전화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이 휴대전화로 피해를 당한 거죠?
같이 일하기로 하신 분인데 핸드폰이 없으셔가지고 제가 제 명의로 해서 만들어드린 거죠.
네. 그러니까 심정우 씨 명의의 핸드폰을 갖고 있었다.
네, 그분이 핸드폰이랑 이제 통장을 알고 있으니까 이제 그러다가 주민등록증 사본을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몰래 보내줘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대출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 정도 있으면 뭐 대부업체 측에서 신분을 확인하는 절차를 그냥 일사천리로 통과할 수 있었나 보네요.
이제 저도 정말 좀 신기하긴 한데 그런 식으로 해서 대출이 되더라고요. 예, 본인 얼굴 확인 같은 것도 없이 이제 그런 식으로 대출이 됐더라고요.
예.
자기 명의 핸드폰도 확인됐고 통장도 확인됐고 그리고 이제 그분이 어디서 일하고 있다 이런 식의 이제 그 재직증명서까지 보냈더라고요.
아, 그 재직증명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본인이 위조한 건가요?
네, 그렇죠. 네.
그래요. 그래서 이제 피해 사실을 아시고 이제 대부업체에게 문제 제기를 하셨을 것 같은데 피해 사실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이제 제 핸드폰으로 이제 통장에 돈이 들어오거나 나가면은 알람 서비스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거를 신청해 놨었는데 그 돈이 그 뭐 이상한 회사 이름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나중에 알아보니까 얘가 대부업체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대부업체 이름으로 돈이 들어온 걸 좀 이상하게 여긴 다음에 추적을 해보신 거네요.
네, 그렇죠.
그 피해 사실 아셨을 텐데, 그러면 해당 업체, 대부업체에도 문제 제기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업체에서는 뭐라고 말하던가요? 책임을 인정했습니까?
이제 나중 가서 인정은 했는데 저보고 제 이름으로 정상적인 대출이 됐기 때문에 돈을 안 내면 제 신용에 문제가 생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안 되니까 자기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가 여러 번 있었나 봐요.
예.
그래가지고 뭐 채무 부존재라는 그게 있나 봐요. 그거를 이제 법원 가서 신청을 하면은 그게 잠깐 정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무혐의라는 게 밝혀지면은 그 채무 그 대출받은 거를 없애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피해 보상은 받으셨어요? 그 200만 원 대출이 이제 심정우 씨 명의로 된 것인데?
보상은 아직 못 받았고요.
아, 그래요.
예, 제가 지금 이제 채무분쟁을 신청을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직은 못했어요.
예, 또 빠른 시일 안에 또 당한 피해가 좀 보상이 되면 좋겠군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간편대출 피해자인 심정우 씨의 목소리 들어봤고요. 이어서 대출 절차의 본인 인증 과정에 문제는 없는 것인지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참여연대 안진걸 사무처장을 연결합니다. 사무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방금 이제 휴대전화 간편대출 피해자를 만나봤는데요. 요즘 굉장히 광고가 많네요. 현재 대부업체마다 영업 실태가 어떻습니까?
예, 지금 뭐 전화 한 통이면 오케이, 뭐 심지어 전화 도중 300 바로 입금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합니까?
아,
전화 도중에 300만 원은 바로 입금되고 3천만 원까지는 그 여부를 확인해 준다고 되어 있는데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것이죠.
예.
이 돈을 마구잡이로 쉽게 빌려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환 능력이라든지 전국적으로 지금 가계부채 문제가 너무너무 심각한 상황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무조건 일단 빌려주고 이자 34.9%까지 받아먹겠다 이런 심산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회적으로 심각한 피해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예, 이번에 이제 문제가 됐던 것도 그 본인 인증 절차가 너무 일사천리예요. 휴대전화 한 통이면 됐었던 건데 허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이게?
맞습니다. 예. 보통 이제 이용 휴대폰으로 해가지고 자기 인증을 받은 다음에 어쩌면 저쪽에서는 누군지 모르니까 번호가 그대로 뜨니까 보통 은행에 가면 대면에서 대출 계약을 하거나 금융거래를 하면 신분증으로 얼굴 다 대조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여기는 온라인으로만 하고 이건 본인 확인 절차가 더 느슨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반드시 대면 확인해야 된다.
예, 예. 예.
그다음에 최소한 공인 인증을 통해서 본인 인증을 걸쳐야 된다. 이 두 가지를 법적 요건으로 더욱 강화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대출을 빨리 하는 데만 방점이 있다 보니까 어떤 본인 인증 절차가 굉장히 좀 허술해지는 측면도 있어 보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300만 원이라는 기준이 왜 나오냐면 이번 피해자도 300만 원이잖아요.
예. 예.
지금 300만 원까지는 대부업체가 자율적으로 마음대로 빌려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 이상은 금감원에서 아무래도 소득 증빙을 요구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네. 예.
그렇게 바로 전화 한 통으로 빌려주는 행태는 분명히 문제가 있다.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빨리 해주니까 이게 뭐 신중히 고려할 틈도 없이 그냥 고리 대출이 가능한 그런 상황인데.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300만 원 뭐 저금리인 것처럼 속여가지고 막 이렇게 판매하니까. 근데 34.9%라고 해서 우리 현행 대법법에서 34.9%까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세계 최악의 금리거든요.
네.
최고로 높은 금리입니다. 그러니까 폭리에 해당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아직도 그걸 인정해주고 있어서 문제가 되는데 지금 현재 이자 제한법의 최고 금리는 25% 제한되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대법에 특혜를 줄 필요 없다. 25%까지 낮추자. 저희도 같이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이제 대출 금리가 높은 어떤 대부업체를 이용하는 거 결국은 또 아이러니하게 돈 없는 서민들 아니겠습니까? 주로 이런 긴급 소액 대출은 어떤 분들이 이용하시죠?
그렇습니다. 예. 주로 서민들이 이용하는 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면 이제 언론에도 보면 이렇게 유흥비로 탕진해가지고 도박빚을 탕진해갖고 사채나 이렇게 본인 확인 절차가 간단한 대부업을 이용하는 경우가 꽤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대출을 쉽게 부추긴 다음에 최대 34.9%까지 이자를 뜯어낸다. 이런 개념이 문제거든요. 약탈적 금융이라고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빚을 이렇게 마구잡이로 부추기는 건 분명히 문제가 있다. 확실히 해야죠.
알겠습니다. 네.
예.
자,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게 이제 광고 규제 같아요. 이게 너무 쉽게 대출 한 방이다, 뭐 이렇게 하니까 이게 아무 문제의식 없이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예, 맞습니다. 예. 지금 다행히 법이 개정돼서 평일 오전은 7시부터 아침 7시부터 9시, 그다음에 오후 1시부터 10시까지는 우리 어린이나 학생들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한이 됩니다. 광고가 금지되고요.
네.
주말하고 공휴일도 오전 7시부터 오후 10시까지 보통 이제 학생들이나 어린이들이 TV를 볼 수 있는 시간대잖아요.
네.
이때는 광고를 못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역으로 이렇게 말하면 밤 10시 이후에는 무제한으로 광고가 가능하다는 것인데 보통 직장인들이 와가지고 케이블 TV 보는 경우가 10시 이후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이들 교육비, 주거비, 의료비, 통신비, 생활비, 식료품비 생각해갖고 잠이 안 올 때 딱 그때 이제 광고를 집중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예.
그 부분 역시 저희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뭐 광고 노출 빈도라든지 또 문구 같은 것도 제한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참여연대의 안진걸 사무처장이었습니다.